털어. 브라우니 털어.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같이 좀 있어. 이리 와봐. 오, 많이 말랐네. 여기는 다 말랐고, 발만. 오유, 발도 뭐. 오유. 오. 지금 한 삼십 분 정도, 삼십일 분. 여기 조금 젖었네. 어, 이 정도면 뭐. 오, 좋아. 응? 가봐, 엄마한테.
우리 애기.
먼저 다리만, 발만 지금 수건을 하나도 안 해준 거야.
아유, 많이 말랐네. 다리 여기만. 어, 어이, 뽀송뽀송해요.
음. 몸은 다 했고,
배도 잘 말랐어요.
음, 배도 잘 말랐고, 발만 조금 안 되는데 그래도 굉장히 양호해.
어, 음, 발만 조그만 말랐네. 여기 털도 다 말랐어요.
음, 굉장히 양호해.
어이구.
아주 양호해.
얼굴도 볼까요? 얼굴도 잘 말랐네요. 어.
아주 양호해. 자동으로 꺼졌고, 음, 이리 와봐. 오유, 뭐 등허리는 발, 발이 제일 중요해. 오, 앞발은 다 말랐고. 아, 앉아 있어가지고 뒷다리만 잘 안 말랐잖아. 오, 그래도 뭐, 음, 아주 좋아. 가봐, 엄마한테. 엄마한테 가. 불러. 브라우니 다 했다. 엄마, 엄마.
브라우니야, 아유, 뽀송뽀송하네.
어때? <laughs> 음.
뜨끈뜨끈해요, 아직까지. 아유, 잘했어. 여기 봐, 드라이까지 됐어. 털이 드라이도 됐어.
음.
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
앉아 있어가지고 뒷다리만 잘 안 됐는데, 근데도 굉장히 잘 됐어. 뒷다리도 많이 말랐어.
아이고, 여기만 조금 덜 됐구나.
어, 앉아 있어가지고.
앉아있어가. 음, 잘했어요, 우리 애기.
근데 아주 괜찮아.
배도 볼까?
음, 잘 됐어.
아이고, 잘 말랐어요. 우리 브라우니 케어 잘 받았어요.